역사 반대하고
여러분, 이게 지금 얘네들 난리 났습니다. 여기 보세요. 지금 수업 시작했는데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야,
야, 니네 이거 나왔다. 어, 니네 썸네일로 쓴다. 자. 야, 이거 맞냐? 나 이십사 번 나 혼자 읽었네. 자, 보자. 무슨 결과? 다시 뭐라고 얘들아? 무슨 결과? 뭐 하는데? 너무 많이 grapes. Grapes는 뭐죠? 포도하고 너무 많은 단과일. 무슨 결과가, 요거 해석해 보세요. 요 부분 해석해 보세요. 요 부분 해석해 보세요. 야, 그렇지. 있을까? 이렇게 해야 돼. 어, 요게 있다라고 해석되는 거야. There is there라 구문하잖아. 그지? 아마 있을까? 뭐를 위해? 시작. 뭐를 위해? 우리의 뇌를 위해라고 하네요. 이것만 딱 읽어도 아, 모르죠. 무슨 결과 있는지 읽어봐야지 알겠네요. 그죠? 정답은 좋다, 나쁘다? 아, 근데 요게, 요게 그러네. 요게. 너무 많은 거. 그치? 너무 많은 거라 했으니까. 뭐든지 너무 많으면 안 돼요.
돈도요?
네. 돈도 적당히 있어야 됩니다. 돈도 너무 많으면요. 일 그만두고 온다니까. 음. 갑자기 로또 된, 로또 당첨된 사람 치고 성공한 사람 거의 없다잖아. 음. 그래서 선생님도 니네들한테 이렇게 먹을 거 사주는 것도 사실 좀 조심해야 되거든. 너무 잘해주면 안 되거든. 이건 결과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잘해주는 게. 자, 보자. 야, 뭐가 튕겨서 나갔지? 땅콩 같아. 자, 보자. 무슨 결과가 있을까? A few. 약간의 몇몇의 큰 연구가 뭐 했대? 도왔대. 뭐 하려는 거? 빛을 밝히려고. 아, 이렇게 자꾸 튕겨나가냐? <laughs> 밝혀내다, 알아내다? 아, 뭐라고 해석해? 발견해다, 알아내다. 도와주세요. Shed light. 음, 밝히다라 나네, 밝히다. 몇몇의 큰 연구가, 연구들이, 알았지? 그래서 one이니까 one이 가리키는 게 뭐가 돼야 돼? 그 연구 중에 하나가 돼야 됩니다. 알았어요? 그 연구들 중에 하나에서 더 높은 과일의 intake가 뭐죠? 섭취입니다. 어디에서 섭취, 어디까지 묶어야 돼요? 여기까지 묶어 써야 되네요. 자, 어디에서 older, 더 나이가 들고, 특히 선생님 조심해야 되겠네. 이거 그래요? 인지적으로 뭐한? 다시 뭐라고? 인지적으로 건강한 성인의. 알았어요? 네, 딱 선생님이네요, 선생님. 거기에 더 높은 과일 섭취를 be linked with, linked 대신에 쓰는 단어가 뭡니까? associated. 알았죠? 예, 뭐뭐와 시작, 뭐뭐와 관련 있다. 알았죠? 뭐와 관련이 있냐면은 여기 보자. 요게 별표야. 어, 볼륨이, 부피, 크기. 여기서 뭘로 나왔어? 용적이라 나왔어? 용적. 예. 어디에서? Hippocampus가 뭐래요? 대마? 아, 해마. 그래요. 이거 뇌 일부분이죠. 그죠? 네, 해마. 해마의 용적, 야, 봐봐. 해마의 용적이 큰 게 좋을까? 적은 게 좋을까? 큰 게 좋은 거야. 그래야지 머리도 좋아지고 하는 건데, 여기가 less가 나와야 돼. 알았죠? 덜한, 적어지는 그런 용적과 관련이 있다. 뭐 하니까? 과일 많이 뭐 섭취하니까. 알았죠? 네, 여기서 딱 안 좋게 시작했습니다. This finding. 자꾸 이거 튕겨서 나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씨발 못 먹겠네. 수업 전에 계속 튕겨서 나오네. 물을 한 잔 마시면 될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에이에스엠알. 물 꿀꺽, 꿀꺽. 자. 좀 이따 다시 들어봐야지. <laughs> 이 발견이, 왜냐면 이것도 중요하죠. 특이한 거죠. 그죠? 예. 왜? 우리가 항상 인식이 뭐야? 과일은 뭐하다? 건강에 좋다. 이거잖아. 그지? 아. Since, 왜냐하면 바로 나와요. Since 왜냐하면은, because이죠. 사람들, 어떤 사람들, 과일을 더 먹는 사람들은 보통은 뭘 보여준다? 시작. 뭘 보여준다? 빨리 뭘 보여준다? 이득을 보여준다. 여기는 어휘 시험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죠? 예. 뭐와 관련된. 나왔죠? 이 피피입니다. 자, 이거 뭐라 해석한다고? 뭐뭐와 관련된, 뭐와 관련된? 건강한 식단과 관련된. 알겠어요? 네, 다이어트는 다이어트가 아니네. 살 빼는 걸 다이어트는 그건 콩글리시야. 정확한 명- 의미, 명칭은 식단입니다. 여기에 이제 이런 단어 쓰면 안 돼요, 여러분. 뭐 이렇게 drawbacks란 단어 쓰면 안 됩니다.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네, 단점이 됩니다. 단점. 알았어요? 이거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특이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게 장점이 된다는데, 어머, 얘가 어떻게 단점이 돼? 그래서 그러나 위치 보시고 다시 너무 좋죠, 그죠? 이득? 아니야. 그래도 여기서 하는 말은 그러나가 나와서 연구가들이 뭐 했냐면은 isolate 따로 떼어놓다? 분리하다? 뭐로 나왔어요? 분리하다로 나왔네. 분리하다.
요거, 요거 뭐라 하죠, 여러분? 연구에 뭐가 됩니까? 연구 나오면 연구 대상이야. 연구 대상자의 식단에서의 다양한 구성 요소들을, 요소들입니다. 요소들. 요소들을 분리하고 나서. 그러니까 니네가 식단이 뭐 있어? 뭐 먹어? 과일만 먹어? 밥도 먹고, 그지? 어? 어, 여러 가지 먹잖아? 선생님은 저녁에 꼭 뭐 먹어? 그렇죠. 소주 먹고, <laughs> 그죠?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분리해서 연구를 하는 거야. 알았어? 다 분리하고서 발견한 게 뭐냐면은 that 이하를 발견했어. 항상 이 자리는 왔으면 안 된다고 시험지 나오죠. 과일이 보자. 과일이 잘 봐. 여기 didn't. 부정이 나와야 돼. 알았어? 아, 뭐처럼 보이지 않는다. Doing their memory center. 이게요, 여러분, 요, 요렇게 해석이 돼요. Do 뭐뭐에게 뭐뭐 favor. 뭐뭐에게 뭐뭐서 해주다. favor가 뭐야? 좋은 일이야. 좋은 일. 알았어요? 좋은 일. 이게 내가 알, 알자. Do me a favor 무슨 뜻이야, 얘들아? Do me a favor가 무슨 뜻이야? 나한테. 어, 뭐 부탁할 때 하는 거야. 나 좀, 나한테 좀 호의 좀 해, 베풀어줘. 도, 도움, 도움 정도로 했을게요. 도움. 네. 그러니까 어떤 메모리 센터에 중추신경 뭐 이런 거 나왔나요? 음, 기억, 기억 중추라고 나왔네요. 기억 중추. 네, 이거를 기억 중추라고 나왔습니다. 기억 중추에 어떠한 도움도 하, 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마우스. 찍찍찍. 메이오. 음. 어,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걸려들었다. 얘, 얘 나올 것 같다, 얘. 얘. 거의 이 수준에 딱, 그죠? 예. Inverse가 뭡니까, 여러분? 거꾸로의, 그지? 거꾸로. 선생님, 주, 주식 투자 가끔 가다가 inverse. 예. Inverse가 뭔지 알아? 남들은 보통 올라가는 거 사잖아. 선생님 이제 거꾸로 주식이 뭐 할수록 내려갈수록 이제 돈 버는 거 갖다 inverse라 해요. 선생님 지금 주식하면 inverse 들어가 있습니다. 선생님 inverse 지금 산지 한 이 주 됐거든요? 이 주, 사, 이 주 동안 우리나라 주식 계속 올라갔어요. 제가 경제 살렸습니다, 여러분. 예, 나 하나 희생해서. 아, 항상 주식은 어떻게 돼? 나랑 반대로 가요. 내가 투자하는 거랑. 괜찮아. 주식 투자 얼마 안 했어. 네. 어이! 어, 좋아요. 네. 여기에, 이거 뭐, 대, 뭐, 뭐, 고유명사니까. 여기. 아, 여기에 이제 clinic center에서 또 다른 연구가 보여, 이거 무슨 관계? 그럼 해봐. 무슨 관계? 시작. 멋지게. 역관계. 맞죠? 역관계. 네, 뭐와 뭐 사이에. 가자. Cortex하고. 이거 cortex도 이거 대피질인가 뭐 그래요. 알았어요? Cortex.
뇌 피질인가로 나왔어. 뇌 피질. 알았어? 예. 근데 이거 부연 설명해주네. 이거 동격으로. 랩, 아, cortex가 뭐냐? 바로 외부 층이야. 어디에? 아, 그러니까 외부, 외부, 내, 피, 내 피를 갖다가, 아, cortex를 합니다. 알았어요? 예. 그 외부의 뇌, 그 뇌, 그 외부의 큰 그 층에, 층을 갖다가 얘기하는 cortex의 볼륨하고 이 두 가지 사이에는 뭐가 있다? 무슨 관계? 빨리? 역관계. 맞죠? 과일을 많이 먹을수록 이 피질은 용적이 어떻게 된다? 줄어들고. 맞죠? 네, 그런 얘기입니다. 음. 그럼 머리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적당히 먹어야 됩니다. 과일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알았어? 시험 기간 돼. 알겠어요? 어. 모르겠다. 혹시 아니? 역으로 또 좋아질지 연구 결과 반대로. 자, 아, 이거 뭐야, 이거, 요거, 요거. 음. 왜 뭡니까? 음, 후자야. 음. 왜 후자야? 연구가 두 개 있었어? 맞냐고? 연구가 두 개 있었냐고, 임마. 맞잖아, 병신들아. 연구가 뭐가 있었어, 빨리? one이 있었고, 여기서 뭐가 나온 거야? Another가 나왔잖아. 알았어? 그럼 여기서 둘 중에 후자가 되는 건 뭐야? 얘가 후자가 되는 거잖아. 알았어? 이 연구에서 이런 얘기입니다. 어, 뭐, 그래, 순서 잘 생각하시고요. 알겠어요? 내가 볼 때 이거 시험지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알았어요? 네. 이거, 이거 어느 학교라도, 한 학교라도 안 나오면 제가 자살하겠습니다. 음, 잠시만. That 이하를 기록한 게 뭐냐면은, 요겁니다, 요 단어, 요 단어. 아, 요 단어도 별표죠. 뭐죠? excessive가 뭡니까? 과한. 알았어요? 예, 초과의, 초과한, 예, 과한, 너무 과한 소비. 소비는 예, 섭취를 얘기하는 거야. 아, 그죠? 예, 높은 sugar, 즉 고당이죠? 그런 과일. 예를 들어서 망고나 바나나나 파인애플 같은 그런 아, 설탕이 높은 과일에서 섭취가 아마도 뭐를 야기시키냐. 요거는 신진대사일한답니다. 신진대사. 음. 먹고 소화시키고 싸고 하는, 그렇죠? 소화시키는 거죠. 신진대사와 인지의 문제를 야기시킨다라고 합니다. 알았어요? 아, 뭐만큼. 얘들아, as, as 원급. 자, 뭐처럼. 뭐만큼, 뭐처럼. 이게 뭐야? 가공된, 요 단어는 탄수화물 음식이래요. 알았어요? Carbs가 뭐라고? 탄수화물 음식이 하는 것처럼. 여기 시험 문제 나오는 거 뭐 있어? 얘들아, 누가 얘기해줘봐. 시험 문제 나오는 거 뭐 있어? 문법적으로 나오는 거 하나 있잖아요. 뭐가 있습니까? 아니, 씨발, 내신 때 맨날 그렇게 하는데 맨날 몰라. 여기서 딱 나오는 거 있는데 그냥 환장하겠네, 그냥. 어? Cause 목적 to가 아니잖아. As 원급 as 뭐가 어려워? 환장하겠네, 씨. 딱 보면 나와야지, 그냥. 매일 시험 문제 뭘 내는데? 내리봐!
했었는데.
윤수야, 답답했지? 어, 얘기해봐. 아, 뭐가 시험 문제 나와? 문법적으로. 그렇죠. 누굽니까? 어, 그래, 왜? <laughs> 너무 당황, 고객님 당황하셨어요. 이거, 얘들아. 아이, 봐봐. 봐봐, 얘들아. 뭐만큼, 시작, 뭐만큼? 가공된 탄수화물 식품이 뭐 하는 것만큼? 저 문제를 뭐 하는 것만큼? 야기하는 것만큼 야기한다야. 원래는, 원래는 시장 여기다 뭐 쓸, 뭐 써야 되는데, 빨리. Cause 이걸 다 써야 되는데, 줄여서 얘 무슨 역할 하는 거야? 동사를 갖다 뭐 했다고? 대신했다 해서 무슨 동사? 빨리 무슨 동사? 대동사. 시험 문제 원한다고 do 쓸래? 뭐 쓸래? 아! 비동사 쓸래가 나온다고. 봤어요? 여기서 받는 단어가 무슨 동사로 지금? 어, 도- 비- 비동사란 얘기, 아유, 일반 동사란 얘기야. 아, 씨. 야, 나는 그녀만큼 예쁘다 해봐. 에, pretty, as. 그녀만큼 시작, she. She is야, does야. 하나, 둘, 셋. Is라는 얘기야. 어? 아. I run. 무슨 뜻이야? 나는 그녀만큼 뭐 한다? 빨리 달린다지. 저거 무슨 단어야, 이제? 일반 동사지. 그러니까 이제 뭐 쓴다고? Does를 쓴다고. 대동사 시험지 나와요. 알겠어요? 네, 문법적으로 나오고. 이거 할 거 많았어, 은근히. 어, 빨간 버튼 눌러주세요. Would you push the red button for me, please? 아, 영어 잘했다. <laughs> 아, 참 영어 강사지. <laughs> 나도 깜짝 놀랐.